아주 짧은 시간 안에 후다닥 해서 어, 화면발이 잘 받는 그런 화장법이 있습니다. 제가 터득한 초간단 촬영 전 준비법 공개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안녕하세요. 소사장 소피아입니다. 오늘 좀 아파 보이나요? <laughs> 이곳은 저희 그 안방 화장실입니다. 제가 여기 왜 왔냐면 어, 가장 많이 요청을 받았던 거, 영상을 찍을 때 화장을 뭐 어떻게 하냐 이제 이 말씀했는데, 제가 이걸 찍는 이유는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게으르고 항상 어떻게 보면 조금 간단하게 할 수 없을까 이런 맨날 방법, 뭐 요령을 이렇게 맨날 어, 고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저는 촬영 전 준비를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제가 어떻게 초스피드로 그래도 화면에서는 좀, 어, 피부 좋다는 소리까지 들으면서, 어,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 노하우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지금 상태는 세수를, 어, 하고 스킨 로션까지만 딱 바른 상태예요. 보통 예, 아이크림 정도랑 이렇게 두세 개만 딱 바르고요. 보통 나갈 때는 저는 이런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자주 쓰는 편이에요. 영상을 찍을 때 피부가 조금, 어, 톤이 고르게 나오는 게 확실히 좀 예뻐 보이긴 예쁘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덜면 되게, 예, 되게 물이죠. 네, 이렇게 얇, 얇습니다. 커버가 될까요? 커버가 안 돼요. <laughs> 커버가 안 됩니다. 근데 저는 좀 이렇게 두꺼워서 깨끗한 얼굴보다는 좀, 좀 이렇게 뭐 잡티가 보여도 뭐 그래도 좀 자연스러운 게 저는 좀 더 예쁘다 생각을 해서, 이거 보면서 하기 되게 좀 다르네요. 거울 좀 보면서 이렇게 그냥 한번 바르거나, 어, 밤에 할 때는 이마저도 잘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아니면 그 쿠션 팩트로 그냥 두두두두, 예, 두두두두 이렇게 하는 편입니다. 이렇게 얇게. 이건 제가 보통 바, 음, 밖에 나갈 때도 요 정도 해요. 그래서, 어, 실제 보시면 이렇게 조명이 없기 때문에 실제는 더 막 주름이나 뭐 이런 뭐 잡티, 기미 이런 게 이제 애 낳고 생기더라고요. 그런 게 이제 실제로는 사실 보입니다. 근데 별로 컨실러도 저는 안 쓰고 이렇게 하고요. 자, 중요한 게 눈썹이 좀 중요하더라고요. 제가 생얼로 많이 찍어보니까 다른 건 좀 상관이 없는데 이게 눈썹은 안 하면 이렇게 좀 이렇게 그죠? 빈 공간도 좀 보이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눈썹을 그립니다. 근데 평소에는 저는 눈썹도 되게 옅게 그리거든요. 어, 그냥 이렇게 여기만 조금 이렇게 빈 데만 좀 채운다는 생각으로 예, 한, 이, 한 요 정도만 그리는 편인데 그 촬영할 때는 평소보다 짙게 그려요. 평소보다 좀 짙게 그려야 카메라 조명을 받으면 좀 되더라고요. 자, 좀, 좀 짙죠? 아닌가요? 근데 요즘 되게 짙게 그리시는 분들 되게 많아서 저 이렇게 빈 공간이 없게 이렇게 그립니다. 이렇게. 좀 진하죠? 네. 실제로는 조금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옅은 게 그리다 보니까 진한 것 같은데, 어, 좀 진해야 화면에서는 좀 이렇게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. 오늘 좀 너무 진한가? 네, 괜찮나요? <laughs> 그런 다음에 치크를 원래 잘 안 하지만 오늘은 <laughs> 해볼게요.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습니다. 자, 어, 치크 이거는, 이거는 미샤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것도 치크도, 아유, 너무 티나다. 치크도 평소에는 정말 옅게 해야 되는, 옅게 하지만, 어, 촬영할 때는 조금 좀 과하게 발라야지 살짝 보이더라고요. 이게 지금, 어, 많이 보이죠? 근데 이게 실제로는 좀 되게 진하거든요. 실제로는 좀, 음, 막 되게 딱했다는 느낌이 드는데, 근데 이제 이 정도 하면 화장, 그, 화면에서는 조금 이제 발그스레한 느낌이 들어서, 그러니까 평소보다는 요런, 요런 느낌으로 포인트 주고요. 그리고 제가 화장을 안, 하, 안 하고 생얼 찍을 때 지금 그래도 하나를 고르라면 립스틱인 것 같아요. 립스틱만 바르면 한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정말 세수도 안 하고 뭐 그런 상태여도, 어, 뭔가 찍을 게 생각나면 립스틱을 바르는 편인데 화장을 안 할수록 진한 걸 발라요. <laughs> 화장 안 할수록. 어, 이거 좀 너무 진한 것 같고, 제가, 어, 평소에 자주 쓰는 립이 요 색깔인데요. 좀 자연스러워요. 이렇게 하얀. 네. 좀 자연스럽죠. 네, 이, 이 정도도 괜찮고, 이거는 맥의 러스, 러스트레? 아닌가? 쉬어, 쉬쉬어인가? <laughs> 아, 읽을 수가 없습니다. 쉬쉬어로 합시다. 그리고 이것도 좋아요. 마몽드 건데 컬러 밤 인텐스 틴트. 근데 이거, 이거는 약간 이렇게 색칠하듯이 하는데 딱, 예, 네. 이걸 하나 바르던가 저걸 하나 바르던가 입술만 바르면 그래도 뭔가 한 것 같다. 네. 이 정도로 하다가 혹시 이제 제가 영상인데 자연스러운 영상이면 어 그냥 눈썹이랑 립스틱 정도 바르는데, 만약 좀 강조하고 싶은 영상이거나 좀 조회수가 많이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주제거나 할 때는 어, 똑똑해 보이려고 <laughs> 이렇게 아이라인은 이제 그릴 때가 있어요. 아이섀도우는 어, 특별히 그렇게 하진 않는 것 같은데 나갈 때 말고는 이렇게 촬영할 때는 제가 아이섀도우는 잘 안 한 것 같아요. 아이라인은 조금 그려볼게요. 이쪽 눈보다 커졌죠? 네. <laughs> 엉망으로 그렸다. 눈이 쩍쩍이어가지고. 네. 그러니까 평소는 아이라인도 좀 더 얇게 그리면 촬영할 때는 좀 아이라인도 진하게 그리는 편이에요. 근데 제가 원체 뭐 두껍게 그리는 건 아니라서 뭐든지 삶도 그렇고 좀 나를 아는 게 중요한데 화장도 보니까 자신의 얼굴의 특징을 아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쌍꺼풀이 이렇게 뒤집어진 쌍꺼풀이에요. 그러니까 완전 겉쌍꺼풀이어서 이렇게 눈 속, 속이 보이는 약간 그런, 그런 눈이에요. 그래서 잘못 속눈썹 붙이면 이렇게, 이렇게 되는 눈이 이렇게 쌍꺼풀이 되면서 이렇게 뒤집어지는 그런 눈이라서 아이라인을 너무 두껍게 그리면 어떤 분이 이렇게 속눈, 속, 속, 속 쌍꺼풀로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이라인을 두껍게 그려도 이렇게 안을 묻히시는 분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되게 두껍게 그리셔야 되고, 저 같은 경우는 뒤집어지기 때문에 너무 두껍게 그리면 네, 어, 똑똑해 보이죠? <laughs> 조금 더 또렷해 보이죠? 예. 아이라인은 시간이 제가 하는 것 중에 지금 보셨다시피 가장 오래 걸리는 단계라서 어, 안 하는 날이 훨씬 많지만 네, 요 정도까지. 네, 이 정도면 좀 많이 된 거 아닙니까? 머리는 그리고 지금 이제 진짜 띡 하나 묶었는데 웬만하면은 이렇게 가르마만 이렇게 타서, 사실 저는 머리가 사자머리라서 붕붕해요. 머리털도 두껍고 그래서 별명이 학생 때 사자머리였는데 나이가 드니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미용실 선생님께서 좋은 머리라고 하셨어요. 붕붕한 게 좋은 거래요. 이제는 나이 먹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해서 머리 <laughs> 띵 묶고 찍는 적 많죠. 그죠? 짜잔! <laughs> 끝났습니다. 네, 간단하지 않나요? 네, 요렇게, 요렇게 단정하게 이렇게.
네. 가끔씩 이제 이마 엄청 크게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, 네, 이렇게 찍는 편이고, 어, 아니면은 좀 신경을 쓴다 할 때는 이게 가장 빠르더라고요. 이런 롤로 이것도 미용실에서 해주시는 거 그대로 그 똑같은 제품을 구매를 해달라 부탁을 드려가지고 제가 그 미용실에서 쓰는 걸 그대로 받은 제품인데 유닉스 거고 이십팔 밀리미터라고 하셨나? 네. 근데 사놓고 보니까 제 머리는 더 두꺼운 게 좀 맞았던 것 같아요. 이거는 조금 가느신 분들이 더 좋을 것 같은데 뭐 어찌됐건 이걸로 슉슉 해갖고 안으로 말거나 아니면 가끔씩 좀 빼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요것만 추가로 합니다. 그것도 뒤를 안 하고 <laughs> 이렇게 앞에, 앞에랑 요쪽만 이렇게 딱, 딱 이, 이 핸드폰 그 화면에 보이는 그 각까지만 하고, 그러다가 가끔씩 이제 저도 예상 못하게 고개를 숙인다거나 옆에 볼 때 이제 탄로가 나죠. <laughs> 저만 아는 거 아닌가요? 그래도. 그래도 뭐 에이 몰라. 제 성격이 이렇습니다. 자, 간단하지 않나요? 자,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피부 표현은 조금 이제 톤을 좀 환하게 느낌으로 만드는 거를 집중해서 톤을 밝힌다. 그리고 두 번째, 어, 눈썹을 조금 평소보다 진하게 그려서 딱 이렇게 좀 중심을 잡아주는 것 같아요. 그거. 그리고 립, 이것도 하기 싫으면 립스틱을 꼭 바르자. 또 나이가 들면 들수록 립스틱을 안 바르면 우리가 아픈 사람 같잖아요. 립스틱을, 어, 특히 저 같은 경우는, 어, 눈화장을 더 안 할수록 립스틱이 진해진다라는 <laughs> 또 말씀을 드렸고, 어, 뭐 볼터치나 아이라인 같은 것도 또 추가로 하실 때도, 어, 평소보다는 조금 색을 더 하는 게 화면에서 불까지 밝히면 더 예쁘게 보이더라고요. 자, before after 나갑니다. 좀 많이 다른가요? 네. 근데 저는 보통 이렇게 해서 오 분도 안 걸리는 것 같거든요. 이 정도 탁 해갖고 이렇게 조금 더 예쁜, 네, 화면발 잘 받는 그런, 어, 모습으로 유튜브를 찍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올게요. 안녕!